예. 어, 지금 보니까 그래픽 카드가 성능 테스트 프로그램에서 안 잡힌다는 어, 질문을 해주셨는데요. 어, 장착이 된 게 아닌 건지 아니면은 그래픽 드라이버 문제인 건지 어, 질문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픽 드라이버나 어, 장치 문제는요, 어, 컴퓨터 관리에서 장치 관리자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이건 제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그래픽 카드인데요. 디스플레이 어댑터 부분에 보면은 에이엠디 라데온 에이치디 육팔공오 시리즈라고 그래픽 카드가 잡혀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. 이게 만약에 드라이버 문제라면요, 이 항목 자체에 어, 느낌표 표시가 요 앞부분에 표시가 된다던가, 혹은 이 디스, 디스플레이 어댑터 부분에 아예 그래픽 장치가 없고 어, 기타 장치, 알 수 없는 장치식으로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. 어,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면은 드라이버가 설치가 안 됐거나 어, 그래픽카드에 문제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컴퓨터 관리를 보시는 방법은요, 어, 탐색기를 여시고 컴퓨터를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관리라는 부분이 나옵니다. 관리를 눌러 주시면요, 좀 전에 보셨던 컴퓨터 관리 창이 뜨고요. 컴퓨터 관리자를 선택하고 디스플레이 어댑터를 보시면 그래픽카드가 제대로 동작하고 있는지 어, 혹은 드라이버가 설치가 되어 있지 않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